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아침 전북권 뉴스입니다. 군산시가 발주한 하수관 정비사업 현장에서 근로자 두 명이 최근 가스에 질식해 숨졌는데요. 예방 대책부터 구조 체계에 이르기까지 총체적 부실이 부른 인재였습니다. 유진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술할 병원이 없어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두 살배기 남자 어린이 사망 사건. 스무 곳에 가까운 병원을 수소문했지만 교통사고 일곱 시간 만에 끝내 숨졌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군산시 하수관 정비공사에서 발생한 가스 질식사고도 마찬가지. 당시 가까스로 구조된 근로자는 반경 이 킬로미터 안에 있는 군산의 응급병원을 놔두고 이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원광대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구급차가 마땅한 병원을 찾지 못해 출동해서 도착까지 한 시간 가까이 걸렸습니다.
받아달라고 했는데 응급 환자 때문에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갔거든요, 원대로.
원광대병원에는 의료진이 상주하는 닥터 헬기가 있었지만 운항은 검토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닥터 헬기가 오려 오는 시간, 왔다 가는 시간이나 그 상황에서 구급차가 그대로 그냥 진행하는 경우나 시간이 갔거나.
실종 열여덟 시간 만에야 발견된 근로자 수색도 부실했습니다. 소방과 경찰, 군산시 공무원 등 이백여 명에 가까운 인력이 동원됐지만 삼 점 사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시민이 발견했습니다. 여기에 사고 취약 현장 안전관리 등 예방대책도 허술했습니다.
이런 사고가 생긴 것에 여러 가지 도의적인 책임도 있고 앞으로는 발생되지 않고.
허술한 사전 예방 대책과 미흡한 구조 과정으로 인한 총체적인 부실이 이번 사고의 피해를 키웠습니다. kbs 뉴스 유진입니다.